네, 알지노믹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금년 아이피오 대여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알지노믹스일 것 같거든요. 저도 이거 지금 받은 주식이 한 여섯 주, 일곱 주 정도 받았거든요. 열 주는 좀 안 되는데 일단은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첫날에 얼마 갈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봤을 때 첫날 기준으로 했을 때 사백 퍼센트 간다라고 저는 거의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예, 상한가 일상 가고요. 둘째 날까지 잘하면은 이상 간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아, 여러분들 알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 알지노믹스가 이미 기술 특례 관련해 가지고 뭐 거의 뭐 초격자 수준이에요, 여러분들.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알엔에이, 엠알엔에이 백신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이게 다 알엔에이 백신이거든요. 근데 그 기술이 원래 쓰여졌던 부분이 어디냐면 난치성 질환이라고 해서 간암이나 알츠하이머 이런 데로 치료하는데 원래 쓰여졌었어요. 근데 왜 예전에 화이자 모더나 백신이 코로나는 못 잡았냐? 코로나는 독감이잖아요, 여러분들. 그 스파이크가 계속 변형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잡을 수가 없어요. 알엔에이로는 독감 백신을 성공한 사례가 단 한 번도 없어요, 여러분들. 화이자가 이 알엔에이 관련해서 기술을 시작한 게 이천 년대 초반이에요. 유대인들이거든요. 이 화이자 관련했던 게 유대인이라고 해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유대계 사람들이에요. 걔네들하고 대학교 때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만나서 어, 우리 한번 같이 해볼게 라고 해서 거기에서 같이 연구하던 애들이 나가서 차린 게 뭐냐, 모더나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좀 설명 길었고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금 현재 이 알지노믹스가 포커스를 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지금 얘네들이 받은 게 뭐냐면 권오현 회장이 썼던 단어인데 초격차 기술 특례 일 호예요, 얘네가. 예, 이런 사례가 없었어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그것도 있고 얘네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일라이릴리하고 기술 수출 사례가 있어요. 그 사례가 이조 가까운 금액이 돼서 그 가치까지 증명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로 자금이 몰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또 이번 이 종목은 제 지인들하고 지금 다 들어갔어요. 막 주를 많이 받지는 못했는데 전부 다 이제 열 주 미만으로 이제 전부 받았는데 저희가 지금 예상하고 있는 금액은 지금 이십만 원이거든요. 잘하면은 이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겠다라고 지금 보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이십만 원에서 그냥 팔고 끝낼 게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열 주도 안 되는 조, 그거 받아가지고 뭐 어디다 써먹겠어요. 그래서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는 둘째 날, 셋째 날 추가로 자금을 투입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사이에서 일단 매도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이 장외에서 실제 거래된 금액이 십삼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얘가 지금 공모가가 이만 이천오백 원이니까 몇, 몇 배예요, 여러분? 여섯 배잖아요. 그만큼 이게 완전 엄청난 다크호스 종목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청약증거금이 십일조 끝났어요. 경쟁이 천팔백칠십일 대 일. 이 종목을 따라잡는 종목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내일은 아마 이 신규 상장주들 위주로 주가가 대부분 올라갈 거예요. 매매기법 하나 공부하시고 이 부에서 설명 이어갈게요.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어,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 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예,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대표이사인데 여러분들 관상이 아, 예, 완전히
이 관상이 우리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그 뒤에 일 달러 지폐 뒤에 나오는 딱 그 관상이 돈이 셀지 않는 관상, 떼돈을 버는 관상인데 너무 관상이 좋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보통 이 참모진을 이렇게 사진까지 끼워 넣는 경우는 흔치 않아요. 네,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제일 큰 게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이 제일 커요. 저희 일라이 릴리를 이제 일라이릴리 커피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일라이릴리하고 기술 수출이 이조가 됐다라는 것 자체가 이 회사의 valuation이 얼마나 뛰어난가, 기술력이 얼마나 뛰어난가 이미 입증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얘네가 또 대박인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지금 개발 파이프라인이 여기 보면은 다수의 기업들하고 현재 엠 앤 에이, 기술 이전, 기술 이전, 기술 이전 여러 가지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또 관련된 걸 모멘텀들을 봤을 때는 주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도 서두에서 설명드렸듯이 초격자 일 호 기업, 세포 분야 최초예요. 국내, 과, 국내에서 정부가 인증한다고 보시면 돼요. 과기부에서 전략기술 일 호 기업이다 라고 해서 이것 때문에 지금 미친 듯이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 아이피오 금년 시즌에서 가장 대어로 손꼽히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걸 입증하는 게 뭐냐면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들? <laughs> 이렇게 많이 들어간 거 처음 봤어요. 이게 지금 다 유니콘 기업들이에요. 여기 투자하는 회사들 보이시죠? 일 개월, 삼 개월. 네, 엄청나요, 엄청나, 엄청나. 얘네들이 지금 일, 이, 삼 개월 안에 팔 주식만 이백육만 주예요, 여러분들. 아니다, 팔백구십일만 주. 거기서 대주주 지분 빼고 사백팔십오만 주가 삼 개월 이후에, 일 개월에 삼 개월 이후에 판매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그러니까 그 말, 그야말로 완전 초 다크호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뭐 아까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얘기를 했는데 그 이상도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주식 중에 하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얘네들이 파는 시점 있잖아요. 이 삼 호 미리 들어가 있던 사람들이 파는 시점에서 저희도 같이 팔 거예요. 그래서 알지노믹스는 제가 이제 중점적으로 거의 매일 이제 이 종목도 촬영이 <laughs> 들어갈 것 같은데 매일매일 실시간 제가 촬영 스타일, 그 다음에 컨셉, 주가 상황이 신성 델타테크 참고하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오늘 어떤 상황이고 이런 거 계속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용 정리해드리면 내일 상장을 하고 공모가 이만 이천오백 원인데 일단 첫날 내일 구만 원 가고 다음날 상한가, 그 다음날도 상한가 갈 가능성이 아주 높고 경쟁력 천팔백칠십일 대 일, 청약증거금 십일조, 주관사 삼성, 엔에이치증권, 그야말로 아이피오 세계에서 이 금년 시-, 시즌에서는 그냥 찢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종목을 막을 종목은 없다. 그래서 이번 주는 그냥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 위주로만 매매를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땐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매수 매도할 때 문자를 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님들 전부 다 제가 보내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제가 모든 분한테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백 분 한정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한정해가지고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점을 공유해 드릴게요. 그래서 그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친구들하고 저희가 생각한 최종 목표가는 이십만 원인데 거기까지 보고 같이 매수 매도하면서 좀 enjoy 하실 분들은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